Day, day 68. Sorry to hear that. She has a big mouth. She can't keep a secret. That's why you give her the cold shoulder, right? What would you do if you were in my shoes? Well, I haven't given it a lot of thought. Anyway, she's kind of a pain in the neck. I'm sorry to hear that. Okay, mini dialogue. Mini dialogues. How do you feel about Jack, a new employee? He has a big mouth, he loves to gossip too much. Did you get home all right last night? My wife gave me the cold shoulder 3 days in a row. What would you do if you were in my shoes? If I were in your place, I'd ask him for help. You can't park here. This is a tow away zone. Finding a parking space is a pain in the neck. Okay, 자. 좋습니다. 앞에서 했는데요. 미니 다이얼로그하고, 그리고 앞에 안 했던 부분 보충해 드릴게요. 다시 한번 다이얼로그에서 필요한 부분 볼게요. 자, 빅마우스 하면 입이 가볍다. 가볍다는 얘기는 비밀을 안 지킨다. 그래서 she can't k 이렇게 표현했어요. 빅마우스. 아, that's why. 자, 여기서는 에이 표현 한번 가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랬구나. 그럴 때, that's why, that's why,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너가 그렇게 그녀에게 쌀쌀했구나. 이렇게. That's why you give up the cold shoulder. 자, 차가운 어깨를 에, 이렇게 내밀다. 이거는 뭐냐면, 에, 차갑게 대하다. 이거죠. You give her cold shoulder. 자, that's why you give her cold shoulder. 아, 네가왜 왜 그렇게. 차갑게 했는지 알겠다. 그렇지? 이런거죠. What would you do if you were in a shoe? s 이거 중요하다 했죠. If you were in my shoes. 네가 내입자이라면 어떻겠니? What, you, what would you do? 그렇죠? Well, I haven't given it a lot of thought. 자, I haven't given it a lot of thought. 자, 내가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생각을 해보진 않았어. 글쎄, 깊이 생각 안 해봤는데 이거죠. She's kind of pain in the neck. 자, 애니 anyway, 어찌됐든 그녀는 일종의 목에 걸린 뭐 가지 같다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아 정말 어, 걸린다 이거죠. She's kind of a pain in the neck. 미니 다이얼로그에 있으니까 다시 설명할게요. I'm sorry to hear that. 아이고 그렇구나 안 됐구나. 아, 참 그런 거예요. 미니 다이얼로그 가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도록 해볼까요? 볼까요? 자, 밑에부터 보세요. 여기, pain in the neck 이라는 표현부터 갈게요. 자, 요 다이얼로그입니다. 자, 이큰 park here. 여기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주차 못 합니다. This is to a uh, way John. 여러분, 요 단어를 알아야 할수 있어요. 토 라는 단어는 토 자체가 여기 지금 어, 엮어서 하나의 형용사로 들어갔는데, 요건 동사로 예, 토추어하면은어 명사로 토추어하면은견인차에요 토하면은 견인하다. 근데 견인하는 거는 차를 끌어가잖아요. 그래서 토 어웨이하고 함께 쓰이는데 이 단어가 동사로 쓰여진 게 아니라 이존 어떤 구역을 얘기하기 위해서 형용사로 쓰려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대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의 단위로 토 토 w 이전터 o 이전 하면은요, 견인 구역 이 겁니다. 불법 주차, 견인 구역. 그래서 여기 주차 못합니다. 여기다 주차하면 견인답니다. 견인당합니다. 이거죠. 이토 트럭 토웨이 이건 정말 토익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그림 묘사 문제에서 그죠 Finding a parking space. 자, parking space 주차 공간을 찾는다는 것은 정말 is a pain in the neck. 예, 목에 고통이야. 이게 무슨 의미냐면 역시 참 성가신 일이다. 골칫거리다. 이런 의미죠. 아 정말 성가셔. 이런 거죠. 왜냐면 아무데나 주차할 수 없으니까 꼭 주차 공간을 찾아야 되는데 참 성가시다. 이런 표현을 여기서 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페인 인더 네게 의 의미를 정리를 하실 수 있어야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앞으로 가서 미니 다이얼로그에 나와 있는 거좀 보도록 할게요. 자 빅마우스 했던거 빅마우스 자 입이 가볍다 그랬죠 How do you feel about Jack, a new employee? 자 새로 고용된 그 새로 들어온 신입 직원 Jack. 어떤거 같아 이럴 때 How do you feel? 이렇게 물어봐요 어떤거 같니? 그럴때 How do you feel? 그 영화 이번에 본 영화 어떤거 같아 How do you feel about that movie? 이렇게 He has a big mouth. He loves a o s s i p too much. 자, love t gossip. 이 gossip 이란 단어 자체가 동사로 예, 수다 떨다 이런 거죠. 어, 너무 수다를 많이 떤다 이런 거예요. 예, 잡담을 너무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잡담을 안, 잡담하는 거안 보는 것 같죠? 다 보이죠. Love t gossip. 자, 그다음 cold shoulder 한번 보세요. 차갑게 대하다 요 표현입니다. Did you get him all right last night? my wife gave me the cold shoulder. 자 cold shoulder는 자갑게 대하다 이겁니다 둘이 days in a row, in a row는 차례차례 그러니까 3일 연장 3일 연속 그렇죠 이런 개념 안 들어가니까 그런 거죠 그렇죠 그 다음 너가 내 입장이 돼봐 그럴 때 어떻게 하겠어 what would you do 우리 앞에서 했던 거 있었죠 what would you do if you were in my shoes 네가 내 신발 안에 들어간다면 너가 내 신발을 신는다면 그래서 너가 내 입장이라면, if you were in my shoes, 굉장히 좋은 표현이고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꼭 노트 정리 들어갑니다. 이번에 노트 정리는 어디 있다라고 했어요? 이 클래스 과제란에 5점짜리로 들어갑니다. 자, 어, if 잠시 후에 제가 이 클래스 과제란에 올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If you were in your place, I ask, I, I'd ask him for help. 자, what would you do if you were in my shoes? 너가 내 입장인 어떻게 할것 같아? If I were you in your place. 내가 너 입장이라면 이겁니다. If I were in your place. 이때, if I were in your shoes도 좋고요. place도 좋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place든 shoes든 좋아요. I'd ask him for help. 나는 그에게 도움을 청하겠어. 이렇게. 자, 이번에 지금 하고 있는 데는 일교시도 오른데요. 지금 하는 것도 다, 다. 아주 좋은 표현들이 정말 많아요. 자, 이렇게 좋은 표현들에 대한 걸 노트 정리를 이번에는 밴드에다가 안 하시고요. 특별히 이번만 특별히 이클래스에다 하실 거예요. 제가 이클래스에다가 여러분 하실 수 있도록 정리 한번 해 드릴게요. 그러면 바로 하실 수 있겠죠? 자, 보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 이 클래스 이렇게 강의실 들어오시면 저처럼 이렇게 들어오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여러분 학습자하고 교수자하고 약간 여기 배너가 다르지만 여기서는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과제 제출할 수 있도록 이걸 사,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직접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과제 등록이라고 있습니다. 과제 등록에 여러분들 수업이 지금 이번 12주차가 들어가면 어, 여기 날짜를 보면 14일까지 자, 14일. 2주니까 여기까지 갈 거니까 제가 14일까지 해 놓을게요. 14일까지 과제 제출 좀 넉넉하게 15일까지 해 놓을게요. 15일까지. 네. 아, 잠깐 목요일 금요일이니까 네. 오케이. 정리됐어요. 자, 2주간의 수업이 들으니까 17일 이거 분명히 요거꼭 챙기셔야 됩니다. 17일 23시까지 이 때까지 미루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시간 될때 6월 4일, 6월 4일, 6월 4일부터입니다. 우리 6월 5일까지 하는 과제 있으니까 그거 마무리하면 이거 금방 하실 수 있어요. 11시부터 과제는 뭐냐면 자1 2조차 강의 내용. 이번에 강의 내용은 여러분들 매번 밴드에다, 네이버 밴드에다 정리하셨잖아요. 이번만 특별히 5점짜리 부여하기 위해서 여기다 하려고 합니다. 12주차 강의 내용이 지금 어떤 거였냐면 day 66 그다음에 67, 68, 그다음 69, d 네, 70까지 정리를, 네, 노트 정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강의 내용을 강의 내용 정리 중요 표현들 정리하는 거예요. 제가 이건 노트 정리 필요합니다 하는 것들을 밴드에다가 하셨잖아요. 그동안 밴드에다 했던 걸 여기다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12주차 강의 내용을 정리하여 올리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에는 녹음 파일은 안 올려셔도 됩니다. 올리시기 바랍니다. 기한은 언제까지라고 했어요? 제가 조금 넉넉히 드리긴 했는데요. 꼭 그, 요, 꼭그 날짜 임박해가지고 또 놓치는 경우 있어요. 2월 17일까지 기한, 엄수. 자, 그리고 5점이 반영됩니다. 5점이 반영됩니다. 자, 중요한 표현들, 중요 표현 위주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중요 표현 위주로 정리 필요. 자, 요거는 오점 반영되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 드리면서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점수 배정이 이게 적지 않아요. 네이버 밴드에다 노트 정리 계속 하는 것은 제가 기말고사 전 전에 여러분 전체 포트폴리오 다 묶어서 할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그건 한 건데 이번에는 이번엔 네이버 밴드엔 따로 올리지 마세요. 자, 그래서 십이 주차 강의 내용을 정리를 하는데 육6육 육십칠, 육십팔, 육까지 정리가 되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여러분들? 네, 이렇게 하시고요. 6 e 69 우리 다이얼로그 한번 들어보면서 할까요? Day 69. You have a minute? Sorry for disturbing you on your day off. Please make it short. I can't talk long. I'm calling to ask you for your advice. You have a minute? It's a bad time. Actually, I have company now. Okay. Please let me know if you can free up some time. How about if we meet in about an hour? Mini Dialogues. I'm sorry to disturb you. Can you talk right now? My battery is low, so I can't talk long. How can I learn to speak English well? Let's ask him for advice. He's good at English. Do you have a minute? I have something to discuss. Sorry, I'm in the middle of something. Can you free up some time during the week?: I'm not free till Wednesday. What about Thursday? 자, you have a minute. 시간 좀 있니? 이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 시간 좀 있니? 이럴 때. You have a minute. 시간 있어. Do you have time? You have a minute. 이렇게. 이때 끝을 올려줘야 되겠죠? 시간 좀 있어. 이렇게. 네. 그러면, 뭐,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sorry for disturbing you on your day. 자, disturb 라는 단어 아셔야 돼요. disturb 는 누구를 방해하다. 이런 거예요. 이때 day off는 뭐겠어요? 맞아요. 휴가 내고 연가 내고 이랬을 때 쉬는 날이죠. 쉬는 날 내가 미안한데 말이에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표현은 그냥 하나를 갖고 통째로 익혀두시는 게 좋겠죠. Sorry for disturbing you on your day off. 여기 지금 on이라는 연은 이게 하나의 예를 들어서 우리 특정한 날에 on 붙이는 거 아시죠? 전체사. 크리스마스 day 하면 on Christmas day, on birthday 이럴 때. 오늘은 특정 날짜야. 그러니까 이걸 하나로 보셔야죠. Day off는 쉬는 날입니다. 그래서 on your day off 쉬는 날 방해해서 미안합니다. Sorry for disturbing you. 이렇게 그렇죠? 예. 어 늦은 시간에 미안합니다. Sorry for disturbing you. Late night. 이렇게 할수 있겠죠? Please make it short. 어머 뭐 짧게 짧게 해주시면 돼요. May, please make it short. 자, make it short. 이것만 하면 되게 약간 뉴앙스 그 어감이 좀 딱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please를 붙이면서, um, please make it short 이렇게 좀 짧게 해주시죠. I can't take 어 여기서 보시면 I can 이때 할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길게 말할 수가 없어요. 길게 통화 어렵습니다. 이럴 때 I can't talk long 이렇게 이 long이라는 단어 하나 가지고 다 통하죠. I can't talk long 이렇게. I'm calling to ask you. 자, 우리 여기 정리 한번 하세요. 노트 정리 할 때. I'm calling to. 자, 여러분들이 어, 전화를 해가지고요. 제가 이로 요로 요런 용건 때문에 전화했습니다라고 할때 쓰는 게 I'm calling to. I'm calling to. 그 뒤에 여러분이 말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어, 내가 기말고사 관련해서 물어보려고 전화했어. 그럴 때 어떻게 해요? I'm calling to ask you on next exam, next final examination. 이렇게. 자, 여기서는 왜 전화를 했대요? I'm calling to ask you. 자, 물어보려고 뭘 물어봐요? For your advice. 아, 너에게 조언을 좀 구하려고 전화했어. I'm calling to ask you for your advice. 이렇게 그렇죠? 기말고사 관련해 물어보려고 전화했어. 이렇게 I'm calling to ask you the final examination. You have a minute. 시간 괜찮아. You have a minute. 이렇게. 어, 여러분들, 시간 지금 통화 괜찮냐? 라고 할 때, can I t 도 좋지만, you h a v 이렇게. 시간 좀 괜찮아? 이렇게. It's a bad time. 어, 별로, 별로 지금 좀 바쁘다는 얘기죠. Actually, I have a company now. 사실, 내가 지금 좀 바빠. 회사에 있거든. 지금 뭐, 여기서는 손님, 손님, 손님하고 같이 있거든. 이런 개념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 컴퍼니에 대해서 한번 갈게요. 컴퍼니가 회사도 있지만 여기 해부동사와 함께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자 여기서는 손님보다 소, 아, 회사보다는 손님하고 함께 있어 이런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언뜻 보면 컴퍼니는 회사로 가기 때문에 구분을 어떻게 하느냐 구분 가셔야 돼요. 자 해부동사하고 함께 쓰인 컴퍼니입니다. 그래서 손님과 함께 있는데 아, 통화가 좀곤란하다는 얘기죠. OK please let me know. 자, let Me know 나한테 알려줘 이겁니다. Let me know 무엇을 알려주면 돼요? 무엇을 어, 내가 통화하실 때 네, 혼자 자유로울 때 손님 가시면 알려줘 이런 거죠. If you can free up some time 이런 거죠. 그렇죠? 예 How about if we m e t in about an hour? 그러면 한 시간 후에 만나는 건 어때? 이렇게. 자, 제가 요것은좀 같이 번역한 것도 나왔으니까 여러분 정리하실 때 참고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How about if we met in about an hour? 자, in about an hour 하면 1 시간 후 이겁니다. 보통 전치사 in은 after의 뜻이 있어요. 시간 앞에다가 자 in을 쓰게 되면 이 in은 after예요. 그래서 1 시간 후 이때 about은 없어도 되지만 about을 쓰므로서 약1 시간 후 이겁니다. How about if we met? 만나는 것, 1 시간 후 이런 겁니다. 다시 정리하면. 여기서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자한 시간 후 요고, 그다음 여기 나온 것처럼 어, 도움을 좀 청하려고 충고 조언을 조화, 구하려고 전화했지 이 표현 네, I'm calling to ask you for your advice 이렇게 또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쉬는 날 전화해서 어, 귀찮게해서 미안해 이럴 때 Sorry for disturbing you on your day off 이런 표현들 이렇게 예, 가지시면 되겠고요. 미니 다이얼로그에서 좀더 I can't talk long. 길게 통화 못해. 이런 것도 정리하세요. 자, I'm sorry. I'm sorry to disturb you. 자, 미안해. 방해해서 미안해. 이겁니다. 예, can you talk right now? 지금 어, 통화 괜찮을까? Can you talk right now? my battery low 자 battery dead battery low 여러분 배터리가 다 나갔다 이럴 때 battery dead 이렇게 표현을 쓰죠 battery low 하면 배터리가 거의 없어 이겁니다 so i can't talk long 길게 통화 못해 이겁니다 이런 표현도 같이 익히시면 좋겠어요 how can i learn to speak english well 내가 얼만큼 어떻게 해야지 영어를 말을 잘할 수 있을까 이럴 때 to speak english well How can I learn? 어떻게 배우면 될까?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이네요. 그럴 때 Let's ask him for advice. 예, 그 사람에게 조언을 한번 구해봐봐 이겁니다. Let's ask him for advice. He is good at English. 이렇게. 자 앞에서 시간 있으세요? 그럴 때 Do you have a minute? 됐었잖아요. 시간 있으세요? Do you have a minute? I have something to discuss. 할 얘기가 있는데 좀 상의할 게 있어요. 이겁니다. Sorry, I'm in the middle of something. 자, 뭔가 굉장히 어, 일을 하고 있는 그 중에 있다. 이럴 때 in the middle of something, in the middle of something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마지막 free up some time. 자, 이거는 따로 노트 정리 안 해도 되지만 표현은 익히시면 좋겠어요. Free up. 자, 이때 free up some time. 시간을 좀 내다. 우리 다이얼로그에서 볼까요? Can you free up some time during the week? 자, 주중에 시간 좀 내줄 수 있겠어요? I'm not free till Wednesday. 자, Wednesday. 수요일까지 시간 안됩니다. What about s u s d a y 목요일은 어떤가요? 이겁니다. I'm not free. 바로 굉장히 간단한 표현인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예, I think you can manage. I think you can manage. 그렇죠? 예, real. 예, we'll. 예, 좋습니다. Day seventy, 가봅시다. 여기 또 역시 나열로그 여기 QR 코드를 통해서 가는 거예요. 한번 가볼까요, 우리? 자, 가보도록 합시다. Day seventy, let's split the bill. I think I'm on a tight budget today. You paid last time, so it's my turn. If you insist, why don't we split the bill? Sure. Let's chip in about $5 each. Okay, here you go. Can I have a doggy bag, please? Excuse me, but would you call a designated driver? Many dialogues. I'm dying to travel abroad early next year. We're on a tight budget lately. I think it's way too much for one person. Let's split the bill. What do I owe you? Time for a snack. How about ordering some pizza? That's a great idea. Let's chip in a little. I have some leftover food. Can I have a doggy bag? Sure. Give me a second to box it up. Okay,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번 주 12주차에 나온 내용들 다 중요해요. 정말 중요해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꼭, 꼭. 자, 이 클래스 과제란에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한번 볼까요? Let's s p a y l the bill. 자, 빌이라는 단어부터 제가 설명드릴게요. 빌은 세 가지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으, 돈을 얘기할 때 지폐로 되는 거, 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집으로 날라오는 어 전기요금 청구서나 전화요금 청구서, 뭐 수도요금 청구서 이런 거 있어요. 관리비 고지서. 이거 빌입니다. 또 하나, 또 하나 뭐가 있을까요? 네, 여러분, 식당 가서 식사할 때 이렇게 주문하면, 어 그, 뭐라고 합니까? 그, 명세서? 그, 왜 돈? 계산서? 아. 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걸 보고 아 얼마인가 알수 있고 그걸로 계산하죠. 빌입니다. 빌. 빌은 이렇게 크게 집회도 되고요. 집으로 날라오는 여러 가지 고지서도 해당이 되고요. 식당에서의 음식 주문 그 계산서 그것도 빌입니다. 음, 굳이 또뭐 한다면 사람 이름 빌도 있겠죠. 예. 철수처럼 let's spell the b e l l 그러면 이 빌을 갖다가 split s LIT 하면 s p l i 쪼개는 겁니다. B를 쪼개다는 얘기는 계산을 나눠서 낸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나눠서 내자 이런 거죠. 그래서 let's spell the bill. 이 표현도 알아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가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이 가끔 나눠서 낼때 우리 더치페이 하자 이런 얘기 하는데 더치페이라는 표현은 쓰지 마시고요. 만약에 이렇게 나눠서 쓰는 표현을 할때 Let's spell the bell 이 표현을 하든지 안 그러면 Let's go Dutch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Let's go Dutch, Dutch pay 이런 말 쓰지 마세요. 자 우리 본문 가서 직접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리스닝 하셨으니까 I think I'm on tight budget today. 자 이때 budget 하면 단어 아셔야죠. 예산인데요. tight 해요. 타이트, 아주 빠듯한 이런거죠. You pay last time, so it's my turn. 자, 너가 지난번 샀으니까 이번엔 내 차례야, 내 차례야 이럴 때 my turn이라는 표현. 네 차례다, 그럼 your turn, 그렇죠? If you insist, 어머, 뭐 너가 그렇게 얘기한다면 Why don't we spill the bill? 자, 보세요. 여러분, why don't we, 이것도 알아주셔야죠. Why don't we는 let's 뭐, 뭐, 합시다 하고 같은 거예요. 여러분, 가끔 가다가 여기, why don't we 가 아니라, why don't you 로볼 때가 있어요. why, you. why don't you 는, 예, 뭐, 뭐 하지, 그래. 상대에게 뭔가 제안을 하는 거죠. why don't we 는, 뭐, 뭐 합시다 로 들어가는 거예요. why don't we spend the bill? 우리 계산서 나눠내면 어때? 이겁니다. sure, let's chip in about five dollars each. 그럼, 우리, 뭐, 나눠내자. 이런 얘기죠. Okay, here you go. Can I have a doggy bag, please? 자, 여기서 또 하나 doggy bag을 한번 가져와야 되겠습니다. doggy bag이라는 게 뭐예요? doggy, dog. 여러분, dog은 강아지인데 말이죠. 여기, dog에다가, 지, 하나 겹쳐서 y를 써서, 형용사, doggy, doggy, doggy bag. 자, 강아지가 먹을 음식을 싸갈 봉지 좀 주세요. 이겁니다. 그래서, doggy bag이라는, 실제 강아지 먹일 음식이 남으면 이렇게 뭐 싸주세요 이런 얘기 할때 이런 표현 꼭 강아지를 먹여서가 아니라 이거 남은 음식 싸주, 싸주세요 이럴 때 Can I have a doggy bag, please? 이렇게 외우셔야죠. 여러분 말씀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연스럽게 나와줘야 돼요. Excuse me, but is your car a designated driver? 자 여기서도 요 표현을 하나 구분하셔야 되는데요. designate라는 단어는 구획하다, 구분하다, 이런 건데요. 여기 ed 붙여서 형용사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designated driver 하면은, 어, 맞아요. 대리운전 이겁니다. 대리운전 좀 불러주시겠어요? would you call a designated driver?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표현들, 여러분들 어때요? 어, 요 표현들 꼭 익혀야겠다 하는 것들이 많죠. 그래서 노트 정리 필요합니다. 노트 정리 하세요. 네, 노트 정리 들어가세요. 자, 여러분 다셨으면 미니 다이얼로 가서 제가 보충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 다이얼로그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ight budget. 자, 앞에서 budget 하면 예산인데요. Tight한 거요. 굉장히 타이트하다는건따뜻한 겁니다. 부족하죠, 돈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I'm dying to travel abroad early next year. 아, 내년 내년에 이때 내년 초 하니까 early next year입니다. 내년 초에는 꼭 해외로 나가고 싶어 죽겠다. 뭐 하고 싶어 죽겠다. 이렇게. I'm dying to travel abroad. 이렇게. 자, we are on a tight budget lately. 자, lately 들어가면 최근에, 요즘에 이런 겁니다. 아, 요즘에 예산이 정말 예, 빨듯합니다 사정이 어, 자금 사정이 별로 없단 얘기입니다. We are on a tight budget. 그래서 tight budget 돈이 부족하다. 자, 그다음 우리가 흔히 많이 쓰이는 let's split h e bill, 우리 나눠내자. let's go Dutch라고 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I think it's way too much for one person. 한 사람이 내게는 너무 많으니까, 그렇죠? let's split h e bill. What do I o w e you? 우리 그러면 나눠내는 게 어떨까요? 이런 거예요. 그래서 uh, let's s p l i the bill, 나눠서 내자. 우리 앞에서 했죠, let's go Dutch. Dutch pay 이런 말 쓰지 마세요. What do I owe you? 자, 얼마를 드리면 되나요? 이럴 때, What do I owe you? 이렇게 표현. What do I give you가 아니라, What do I owe you? 이렇게. 그렇죠? 이런 것도 여러분, 나올 때마다 이렇게 익혀두셔야 될 텐데요. 익히세요. 노트 정리? 이거? 당연히 하셔야죠. What do I owe you? 자, 얼마를 내면 되나요? 얼마, 얼마 내야 돼요? 그럼 나눠 내면? 이런 거죠. 자, 칩빈 한번 보십시다 칩빈. Time for a snack. 자, 우리 간식 시간이다 이겁니다. 간식 먹을 시간이야. 이럴 때 time for snack. About ordering pizza. 자, 우리가 피자를 피자를 주문하는 거 어때? 이럴 때, 그렇죠? That's great idea. Let's chip in a little. 자, 우리 조금씩 걷는 게 어떠니? Chip chip C H I P. Chip, 그렇죠? 예, 네, 조금씩 우리 걷자 이거죠. Let's chip in a little. 자, 조금 걷자 이거죠. 마지막. Can I have a doggy bag? 이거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남은 음식 좀 싸줄래요? 이렇게. 이것 좀 싸주세요. 할 때. Can I have a doggy bag? 이렇게. I have some leftover food. 음식이 좀 남았습니다. 이것 좀 싸주시겠어요? Can I have a doggy bag? 이렇게. Sure. Give me a second to box it up. 예, 이거 포장해 드릴게요. 잠깐만요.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can I have a doggy bag? 이런 것도 했고요. Let's chip in a little. 우리 조금씩 걷자. 이럴 때, 우리 나눠 내자. Spill the bill. s p l l the bill. Let's go Dutch. 이런 표현도 했습니다. 그렇죠? 나 얼마 내면 돼요? 이럴 때, what are you? 이렇게 같이 익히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